이번 시간에는 이 사이트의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input 값을 넣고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에 요소 두 개가 추가가 돼야 돼요. 시계가 돌아가는 요소, 그리고 다시 그 요소가 없어지고 며칠 공부해야 되는지가 나와야 되죠. 자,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소프트웨어 3시간 눌렀을 때 돌아가고 요소가 추가되고 버튼이 또 생성이 됩니다. 구현해야 될 버튼은 하나, 둘, 세 개이고요. 자, 이것을 하나하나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개발자 도구를 일단 열고요. 버튼 이름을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스타트 버튼이고요. 여기는 modal 버튼이고요. 여기는 share 버튼입니다. 자, share 버튼 add event listener 사용할 거고요. 클릭했을 때 copy URL이라는 함수를 실행시켜라 라는 거죠. 이렇게 4개를 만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open 버튼. 조금 이따가 이 이름은 query selector로 가져올 겁니다. 그러면 open modal, 그리고 오픈했을 때에 close 버튼이 있어요. 사이트 들어가신 다음에 훈련하러 가기 go go 누른 다음에 요 버튼입니다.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close 버튼이죠. 이 close 버튼을 클릭했을 때 close modal 그리고 start 버튼 calculator 라는 함수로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위에서요. Const start button document에 query selector start btn. 자, 이 양식이 밑으로 쭉 반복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버튼들 그리고 요소를 추가할 것들, 예를 들어서 result나 modal이나 result loading 같은 경우에는 버튼은 아니지만 요소를 추가하거나 display none에서 다시 디스플레이가 되게 하거나 이런 기능을 해야 되는 요소들이죠. 자, 이 버튼들을 위에다가 올릴게요. function calculator 그리고 function open modal 그리고 function close modal. 오타가 났네요. 그리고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 copy URL. 자, 이렇게 구현하면 전부 다 구현이 된 거죠. 각각 query selector로 가져온 다음에 그것을 클릭했을 때의 이벤트를 밑에다가 등록해줬고 각각의 클릭했을 때의 함수를 위에다가 정해줬어요. 자, const field value에 document의 query selector로 field value를 가져왔고요. 이 field value는 여기가 field value고요. 그 밑에 있는 게 time value입니다. 자, 밑에 time value로 선언을 해주고요. 자, 여기다 number로 수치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치로 입력받았으니 int를 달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클래스로 가지고 있는 field result와 여기 클래스로 가지고 있는 time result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query selector로 field result와 time result를 가지고 왔고요. 만약에 field value의 value 이게 비어 있다라고 한다면 입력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alert 경고창을 띄울 건데요. 입력되지 않았습니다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field value에 포커스를 주는 게 좋겠죠. 그러면 입력되지 않았을 때 입력되지 않은 창을 바로 알 수 있을 테니까요. return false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lse if time value의 value 이것도 역시 비어있다 라고 한다면 alert로 입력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 세미콜론 빠져 있죠? 맨 마지막에도 빠져 있는데요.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커스를 주기 위해서 여기서 int를 지우고 number 한 것을 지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int를 여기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다가 let time value에 int라는 값을 다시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number time value의 value. 이렇게 하면 여기서 포커스를 줄 수가 있겠죠? time value의 focus return false. 그리고 else if time value의 int 이게 24시간보다 크다. 하루 24시간인데 24시간 이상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alert. 자, 여기 highlighting이 잘못된 것을 보고 위에 보니까요. 지금 괄호가 하나 더 들어갔죠? 이 괄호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자, 여기를 다 지나왔다는 것은 제대로 된 값을 입력했다는 거죠. 그러면 result의 스타일에 디스플레이를 일단 none으로 바꿔요. 그리고 로딩에 스타일에 디스플레이를 flex로 주는 거죠. 그러면 로딩되는 화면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set timeout function 여기서 로딩에 스타일에 디스플레이를 none으로 주고요. result의 스타일에 디스플레이를 지금 result가 none이었는데 여기서는 flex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로딩이 flex였는데 여기선 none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요.
field result의 inner text, 텍스트 값을 넣겠다는 거죠. field value의 value를요. 그리고 type result의 inner text, 여기도 텍스트를 넣습니다. parse int, 소수점 자리는 빼고 나눈 값을 출력하겠다는 거죠. 십진수로요. 자, 그게 1.8초 뒤에, millisecond 단위니까요. 1.8초 뒤에 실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modal을 클릭하게 되면 modal의 스타일에 디스플레이, 이걸 flex로 주면 되고요. 그리고 close modal 하면 modal에 스타일에 디스플레이, 이거를 none으로 주게 됩니다. 둘 다 세미콜론 넣어주고요. 자, copy URL은 URL을 카피하는 소스 코드가 있어요. 그 일련의 절차들을 구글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여러 가지 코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window location href를 값으로 받아서 카피하는 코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emp 값을 가상의 element로 하나 만들고요. 그걸 body에 추가한 다음에 body의 URL에 잠시 value를 복사해 놓고 그걸 선택하게 해서 카피하는 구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요소를 지우게 되죠. 자, 그리고 modal을 close 버튼 눌렀을 때 뿐만 아니라 바깥 창을 클릭했을 때에도 modal 닫히게 할 거거든요. 그거는 window onClick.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훈련하러 가기 누른 다음에 이걸 안 누르고 밖에 누르더라도 닫히죠. 이걸 구현하겠다는 얘기입니다. function 이벤트. 자, 만약에 이벤트 타겟이 modal이라면 이건 modal을 클릭했을 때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window를 클릭했을 때라는 얘기예요. Close modal. 그래서 modal 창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요. 자, 밑에 로딩 보니까 flex죠. Flex라고 다시 고쳐주고요. 소프트웨어 3이라고 입력하고 버튼 누르면 자, 이렇게 작동을 하죠. 1.8초 뒤에 이렇게 나오고요. Modal 창 제대로 열렸고요. Window 클릭하면 닫히고요. Modal 창 했을 때 닫기 버튼 누르면 닫아지고요. 공유하기 버튼 누르면 URL 복사되었고요. 메모장에 붙여 놓으면 제대로 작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